자, 우리 이제 9번 문제는 특수상대성 이론이 생각보다는 조금 더 빠른 주기를 가지고 출제가 됐네요. 어디를 봐도 상대성 이론이란 말은 없지만 물체나 입자의 속력이 빛의 속력이랑 견줄 만한 몇 C 정도, 그 앞에가 뭐 좀 작게 표현된 0.002c 뭐 이렇게 해도 빛의 속력이랑 견줄 만한 속력으로 등장을 하면 무조건 상대성 이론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정지 질량이란 말 자체도 상대성 이론에 등장하는 단어이긴 하고요. 자, 그래서 원래 이제 정지해 있던 물체가 폭발을 했다. 그때 이제 질량을 M0라고 하면 요게 이제 폭발을 해가지고 1.2kg인 두 개로 쪼개져서 0.8c의 속력으로 운동을 한다. 그럼 이제 이 닫힌 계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운동량도 보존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럼 각각 1.2kg, 1.2kg짜리로 뽀개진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0.6c로 운동을 했다는 뜻이 됩니다. 왜냐하면 최초의 운동량이 0이었기 때문에 분열된 이후의 운동량 합도 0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아주 약간의 문제가 있을 만한 거는 어느 부분이 있냐면 이 1.2kg이라는 질량이 쪼개진 직후의 질량인지 운동 상태에 있는 질량인지는 표현이 안 돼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상대성 이론에 따른 질량 같은 경우에는 약간 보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로렌츠 인자 곱하기 정지 질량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운동 상태에 있게 되면은 관찰자 입장에서는 원래 질량보다 좀 더 커진 값으로 측정이 되게 되거든요. 그래서 1.2kg가 명확하게 분열, 폭발 직후의 정지 질량이었다 아니었다라는 거는 원래는 있는 게 좋지만 다만 여기가 두 개로 쪼개져서 라고 했기 때문에 쪼개진 이후에 이런 국어적인 의미를 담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0.8c 속력으로 운동했다. 따라서 1.2kg은 쪼개진 직후에 정지질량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주 약간의 문제의 소지는 있기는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쨌든 결론은 이제 뭘로 풀 것이냐면, 이게 뭐 명확한 이제 조건을 제시를 하지 않았긴 하지만 뭐 외부하고 어떤 상호작용 자체를 예상할 수는 없기 때문에 닫힌 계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따라서 에너지는 보존이 돼야 되거든요. 이건 뭐 상대성 이론의 법칙이 아니라 그냥 기본적인 물리 전반에 에너지 보존에 대한 것은 기본에 해당하는 그런 법칙 중에 하나죠. 총 에너지는 일정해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이때 상대성 이론에 따른 입자나 물체의 에너지는 이렇게 mc제곱이 됩니다. mc제곱. 자, 근데 이제 운동 상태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로렌츠 인자로 보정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자, 그럼 최초의 에너지는 m0 c제곱이었고요. 그쵸? 이게 그냥 정지 상태였으니까. 그럼 폭발된 이후에 운동할 때랑 같아야 된다. 자, 어차피 에너지는 스칼라이기 때문에 한 방에 쓰겠습니다. 2.4kg이야. 근데 여기를 로렌츠 인자, 그러니까 즉 이게 폭발 직후의 정지질량이라고 간주를 했을 때 로렌츠 인자로 보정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요것도 이제 강의에서 약간 강조했었는데 0.8이 나오면 루트 값이 0.6이다. 0.6C가 나오면 루트 값이 0.8이다. 뭐 외울 것까지는 없는데 그냥 하다 보면은 기억이 날 수도 있다. 왜냐하면 로렌츠 인자라는 게 루트 1-c제곱분의 v제곱분의 1. 그러면 여기에다가 0.8C를 대입을 하게 되면은, 그쵸, 0.8의 제곱이니까 0.64가 될 거고 1에서 0.64를 빼면은 0.36이 되니까 루트 씌운 거 따라서 0.6이 되겠죠. 그래서 현재 로렌츠 인자는 얼마? 0.6분의 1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0.6분의 1 곱하기 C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최초의 정지질량 값은 2.4를 0.6으로 나눈 거 4kg이 됩니다. 이게 이제 정석적인 풀이인 거고, 그러니까 상대성 이론 버리지는 않았으면, 버리지는 않고 약간 연습을 했으면, 아, 이거 0.6 나오는데 루트가 그럼 질량 물어봤으니까 0.6 곱하든가 0.6으로 나누든가 둘 중에 하나인데, 근데 0.6 곱한 거는 답에 없네. 그 0.6으로 나눈 게 답이겠네 해서 적절한 표현은 아닙니다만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 야매로 풀어도 정답률은 굉장히 높았을 거예요. 연락해 오신 분들 중에 곱하기 한 건 답이 없어서 나눴어요, 이런 친구들도 상당히 있었고요. 네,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